뭐야? 통문장에서 우리가 약간 단순 현재에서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게 있죠. 어떤 거야? 그래서 코넬 노트 법칙으로 얘기를 한다면 이렇게 노트가 있잖아. 그치? 여기 토픽이 있고 여기가 summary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여기다가 단순 현재 나태라고 했어. 나타내는 빈도부사 이런 거를 약간 쓰는 거죠. 문장으로 쓸 필요 없어요. 항상 이런 거 할 때 어떻게 해? 요약해서 굉장히 간단한 기호 같은 걸로 하는 거야. 항상을 영어로 뭐라 그래? Always라든지 주로는 뭐야? Usually라든지 자주를 영어로 often이라든지 가끔은 sometimes라든지, 그렇죠? 거의 뭐 많다 hardly라든지 결코 뭐뭐하지 않다 never 이런 것들이 다 뭐야? 빈도 부사죠. 그럼 얘네들이 보면 어떤 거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돼? 문장에 이런 것이 보인다. 예를 들어서 질문 속에 이게 있다. 질문을 했는데 누군가 always, usually, often, sometimes, hardly, never 하면 단순 현재의 가능성이 높은 거지 무조건 단순 현재는 아닙니다. 단순 현재의 가능성이 높은 거지 무조건 단순 현재일 수는 없어요. 이해됩니까?
네.
아까 우리 통문장 할 때 우리 내가 이든한테 질문한 게 What does
Mr. Kim usually
Mr. Kim usually wear 이렇게 하죠.
wear
물론 꼭 usually 때문에 단수 현재인 건 아니야. 뭐 때문에 단수 현재야? 이 does 때문에. 거의 얘 때문에 100% 단수 현재일 수밖에 없어.
아하.
딴 거 아니야. does라고 들리거나 do가 들리면 완전히 100% 단수 현재예요.
단순
근데 what does your dog도 마찬가지고. 근데 what is mom doing 하고 된다면 일단 what is mom 했을 때부터 뭐가 판단이 돼. 이건 단순 현재가 일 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is라면 엄마가 뭐냐가 아니죠. 엄마가 무엇을 하고 있냐란 말이죠.
하고 있나.
그래서 이 is 다음에 ing 하면 대답도 현재 진행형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질문을 잘 들어야 뭐가 돼?
답이 잘
답의 방향이 정해지는 거야. 영어는 그렇죠. 한국은 좀 안 그래. 야, 엄마 지금 어디 있어? 뭐 하시니? 몰라요?
뭐 하고 있겠죠.
집에 있겠죠.
직장에서요. 우리나라는 약간 어때? 약간 그렇게 시제를 막 지켜가며 말하는 것 같지는 않아.
단순한 아니에요.
물론 원어민들도 그래요. 그러나 우리가 영어를 학습하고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정확한 문법과 정확한 그 원칙에 따라서 학습을 할 필요가 있잖아. 그래서 what does나 what do로 들리면 우리는 재빨리 뭐라 판단한다? 이건 단순 현재로 대답한다. 하지만 what is, what are 이렇게 하면 이거 현재 진행형 아닌가? 이렇게 할 수 있죠. 나중에 과거 진행형 할 때도 질문이 어떻게 될까? 야, 너 어제 비 왔을 때 뭐 하고 있었냐? What were you doing when it rained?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 Last night. 지난밤에 비가 내렸을 때 너 뭐 하고 있었냐? 라고 물어보겠죠. 그러면 질문할 때 뭐가 딱 들리는 거야? What were you doing? 이라면 과거 진행형으로 묻는 거야. 대답할 때 당연히 뭘 써야 된다? 과거 진행형으로. 그러니까 질문을 잘 듣지 못하면 대답을 잘못하거나 전혀 다른 대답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영어는 특히나 뭐가 중요한 언어라고? 시제가 매우 중요한 언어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봅시다. 그러면 한국말에 앤디는 12시에 점심을 먹는다면 단순 현재야. 그럼 어떻게 해? 앤디 먹다가 영어로 뭐죠?
It
먹다라는 것은 여러분 할 수 있는 거는 사실 세 가지예요.
have it
가장 많이 쓰는 게 eat죠. 두 번째가 have고요.
have
세 번째가 consume이야.
consume
consume은 다른 의미로는 소비하다인데 약간 좀 우리가 의학 저널이나 조금 어때? 뭔가 진지한 얘기를 할 때 많은 사람들은 설탕을 소비한다 그러지. 그쵸?
섭취한다.
네, 막 섭취한다. 그걸 take in이라고도 합니다. 섭취까지 하면 take in이라고 하죠. 이야. 그러면 우리는 뭐만 하면 될까? Eat과 have죠. 근데 3일 단수기 때문에 어떻게? Eats 맞나요? Eat s 붙여야 됩니다. Lunch at 12. He 농구를 한다. Plays입니다. 여기서 잘못 오해를 해서 play를 이렇게 하는 친구가 있어요. Y를 I로 고치고 es 이런 건 영어 단어가 아니에요. 왜 그래요? Y를 I로 고치고 es 붙이는 건 뭐는 경우에 앞에가 모음이 오면 안 돼요. 자음일 때.
자녀야. 아하.
예를 들어 공부하다가 뭐야? study죠.
study.
그럼 얘를 이렇게 하는 거야.
아하.
이게 자음이기 때문에 y를 i로 고칠 수 있는 거지 모음이 저렇게 앞에 있으면 아, 그러면 안 돼요.
다음에 and 뭐라 그래? His homework after dinner. 저녁 먹고 나서 숙제를 한다. 하다가 do잖아요. Does가 되는 거죠. 그래서 숙제하다를 보면 우리가 학교 선생님이 인쇄물을 나눠주셔. 그러면서 이렇게 숙제하다를 이렇게 학교 선생님이 단어 그 목록에다 주는데 왜 one's를 쓸까 이렇게? 이게 의미하는 게 뭐야? 소유격을 말하는 거야.
너의
여러분, 뭐에 따라 소유격이 달라져요?
그
주어가 뭐냐에 따라 I면 여기 소유격이 뭐가 오는 거야?
I
Do my homework 되는 거지. 맞죠?
네.
그녀가 she가 되면 어때요? She does her homework 되죠. We가 되면 our, you가 오면 your 이런 식으로 주어에 따라 그때그때 소유격이 바뀌죠?
Our 네.
그거를 표현하기 위한 게 바로 one's야. 알겠죠? 네, 이러면 그냥 소유격 전체를 대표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숙제를 하다를 영어로 해봐. Do one's homework.
To one's homework.
그럼 do my homework, do her homework 이렇게 되는 거죠?
To my homework.
이해됩니까? 아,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Andy eats lunch at 12. He plays basketball at 3 o'clock, 3 p.m. and does his homework after dinner. 일과표입니다. 주어진 질문을 질문에 맞게 응답하시오. What does? 자, does 오면 쌤 뭐라고 그랬어?
무조건 일반 동사.
그렇죠. 일반 동사인데다가 플러스 단현. 예, 100% 단순 현재를 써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Bill은 4시 반에 뭘 합니까? TV 보죠. He watch TV at 4:30 하면 되죠.
네.
아니죠.
아,
왜 뭐가 돼? 틀렸지.
네.
뭐가 틀렸어?
그거 뒤에 ES.
예, 맞아요. CH로 끝나고 SH로 끝날 때 보통 ES를 붙여야 한다는 거 배웠죠.
ES.
그래서 watches TV 저렇게 해야 우리가 수의 일치가 이루어졌다. 주어인 he와 동사의 수일치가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신경향인데 신경향은 지금은 아니고 나라는 gets up at 7 맞아요. 그리고 어때요? 7:30 7시 30분에 뭐예요? 아침 먹죠? 그럼 어떻게? 문장을 써야 되잖아. 그럼 어떻게? She eats breakfast.
라고 할 뻔. 왜요? 우리가 주어진 단어는 have니까 haves 하면 되죠.
Have.
맞나요?
네.
맞긴 뭐가 많아. Have란 영어 단어는 haves는 없어요.
아, S.
Has로. 뭐든 다 맞대 그냥. 비판 의식을 가지라니까. She has breakfast입니다. 그녀는 아침을 가진다가 아니고 아침을 먹는다. 그리고 8시에는 뭐합니까? She go to school. 맞죠?
아니요.
그렇죠. 저봐. 아, 절대 아니죠. She goes to school이죠. 선생님 저를 바보로 알아요? 얘가 또 실수할까봐? 그러면 she는 3시 뭐예요? Then 그리고 나서 she came home at 3 p.m. 3시에 집에 왔어요. 맞나요?
어, 아니요.
맞죠?
네, 맞아요.
어, 맞아요.
아니죠.
어, 아, 아,
Comes죠.
아하.
또 당하는 거 봐. Came이란 영어 단어는 있다 없다? 있죠.
있죠.
Come의 과거형이에요. 그러나 저기서는 다 어떻게 일과표니까 대개 뭘 말하는 거야? 반복적인 활동,
반복적인
활동.
습관이나 반복적 행위는 단순 현재로 쓴다고 그러죠. 오케이, 그 다음에 28번. 호준이는 과학을 공부합니다. 틀렸죠? 3인칭 단수예요. Y를 I로 바꾸고 yes, studies. He wants to be a scientist in the future. 미래에는 뭐가 되고 싶어한다? 과학자. 그럼 want를 어떻게 바꿔야 돼요? Want로 바꿔야 됩니다. 그는 미래의 과학자가 되고 싶어한다. 여러분 기억합니까? To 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타동사 http www.
W W P 1 따뜻한
P and warm. 콩을 어떻게 먹어야 맛있는 것? 따뜻하게 먹어야 맛있다 .com이라고 했어요. 이때 W가 뭐야?
원
want인가. 그러면 이 단어들을 전부 다 초성만 따는 건데 전부 다 뒤에 뭐가 온다? To 부정사가 와야 하는 거죠. 이걸 다 기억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학생들 귀찮아하기 때문에 많이 틀려요. 일상생활입니다. 역시 규칙적 행위죠. Monday 노래도 있네. Today's Monday. Today's Monday. Monday Nara cleans the house. Tuesday Nara does his her homework. <laughs> Wednesday Nara plays computer games. Thursday Nara washes her dog. Friday Nara has dinner with her friends.
뭐 하루.
그래서 Monday cleans house는 어떻게 해요? Nara cleans house every Monday. 이것도 every가 붙었다는 게 무슨 말이니? 규칙적인 행위라는 거죠. Nara 아까 말했죠. Her homework 됩니다. Does가 되죠. Does her homework every Tuesday. Nara plays computer games every Wednesday. Nara washes her dog every Thursday.
Nara has dinner with her friends every Friday.
Has. 음.
이렇게 노래 부르는데 Today's Monday, today's Monday, Monday, Nara cleans the house.
Wow.
<laughs> 이렇게 어떻게 저런 노래가 있었답니다. 그 다음에 30번으로 진행합시다. 자, 빈칸에 주어진 단어의 형태를 알맞게 적어주세요. 현재형으로 쓰시면 됩니다. Kiss는 kisses me. S, S로 끝나면 es.
Yes.
Mom kisses me every morning. 역시 반복적인 걸 할 수 있어요. A little bird는 작은 새가 어떻게 하늘을 난다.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사실이 되겠죠. Y를 I로 고칩니다. The old man. 여러분 보세요.
The old man.
이러면 man은 남성의 복수 형태예요.
그렇죠.
한 명이면 man, 여러 명이면 men.
Man. Man.
이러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돼요. Fixes 하면 틀립니다.
그 앞쪽에 그 자.
네, 근데 이거 문제를 잘못 낸 것 같아.
아.
내 볼 때는 이 원래의 의도는 이거였을 것 같아. 왜? 여러분 다 보면 es 붙이는 거잖아.
네.
이거 연습인데 이거 문제 잘못 낸 거야.
문제를 고치시.
예, 문제를 고치시어야 되겠네. 자, 31번 되겠습니다. 그 학생들은 영어를 매우 잘한다. The students.
The student.
어떤 친구가 이렇게 해요. 실제로 are good at English.
오.
말은 되죠. 말은 되죠. 지 멋대로 쓴 거죠.
말만 되네요.
그 학생은 영어 잘해. 그래서 be good at 뭐야? 영어를 잘하다라고 할 수 있어. 근데 지금은 그걸 이용하는 게 아니고 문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박스에 있는 단어를 활용해야 돼요. 그러면 the students speak 동사 갑니다. 뭐를? English죠.
English.
어떻게 해요?
Very well.
Very well. 네, 매우 잘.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순으로 표현하는 거죠. 네, 오케이? 알맞은 거는 의미가 통하면 되죠. I study English at school. We play soccer every Sunday.
Play.
They love that dog very much. My brother goes to school이죠.
Go.
함정에 빠지지 마세요.
빠졌어요.
그렇죠. 여기는 1인칭과 2인칭 또 3인칭 복수죠.
어? 문제 출제자 나빴어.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답률이 거의 반 정도 되네요. 4점짜리였어요.
여기에다 반 갈렸을 듯.
이렇게 하면 틀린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조심하셔야 돼요. 습관이 들면 참 좋다. 습관이 들면. 자, 이 메모를 보고서 이제 좋아하는 것을 이제 적으면 되겠죠. This is my pet dog. Her name.
Name
암컷이라는 것 같아요.
is
Mimi. 이렇게 하면 돼요.
Mimi.
She 좋아하는 거. She likes 뭐 하면 될까요? 여기서 to 부정사로 가도 되고 She likes take a bath 또는 take 대신에 여러분 like라는 동사는요 동명사도 되고요 to 부정사 되거든요. 그래서 she likes taking a bath 이렇게 하면 됩니다. 해볼까요? Take a bath, take a bath, bath or bath.
Take your best. Take a bath.
그 다음에 매일 아침에 산책합니다. She 뭐야?
She
산책하다. Takes a walk every 띄우고 morning. Take a walk이면 take a walk.
take a walk.
산책하다는 표현이죠.
네.
Take a walk가 산책하다입니다. 그래도 뭘 여러분 또 실수했어요? 뭘 안 적었을까요? 어떤 실수했을까요?
맨 마지막 거 잘 몰랐어요.
S 안 붙인 이런 것들 끝까지 실수합니다.
네. 네, like S 안 붙였어요.
예, 이것도 S 안 붙이고 여기 또 take a walk이라는 표현을 또 안 쓰기도 할 수 있어요.
S 안 붙였어요.
그래서 학습이라는 건 여러분 배워나가는 것도 있지만 뭐도 있어요.
네. 어,
공부를 한다는 것은 늘 맨날 배우는 것만 플러스 할 수 없잖아.
그렇죠.
어떤 일이 있어야 돼요? 실수를 고쳐나가는 거.
경험해. 네.
내가 알고 있는 거를 실수하고 있다라면 그걸 고쳐나가는 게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3번 Mark 런던에 삽니다. Lives죠. 선생님, 영어 단어 보니까 reside라는 동사도 있던데요. 그는 그렇게 쓰든지. 선생님, dwell이라는 동사도 살다는 그렇게 쓰든지. 이거는 거주하다, 거주하다.
Dwell,
좀 어려움 안 맞아. 그냥 live 하면 돼.
dwell, dwell.
dwell. Cave dweller라고 있어.
Cave dwell.
우리 옛날에 인간들이 동굴 생활했지.
그렇죠.
그걸 우리가 cave dwellers라고 명칭을 했어. 동굴 거주자.
오,
지금도 있죠. 동굴 거주자들.
어, 진짜요?
예, 그 세라족과 그 이든족이라고.
게임적이었네.
맞아요. 그가 어디로 학교에 어디 간다? 학교에 가는 뭐 he takes the school bus. 학교 스쿨 버스를 타고 갑니다.
또 S 안 붙였고.
내가 말했지. 실수하게 돼 있다고. 계속 S 안 붙입니다. 노이로제 걸려야 돼. 거의 막, 아, 이제 미쳐버리겠네. I speak French를 나는 프랑스어를 합니다를 Amy를 주어로 바꾸면 Amy speaks French.
E French.
Her mother works at the library. 자, 그녀의 어머니는 뭐야? 도서관에서 일하십니다. 3인칭 단수 s 붙인 거 괜찮아. 이제는 주어를 they로 바꾸면 뭐가 날아가야 돼요?
S요.
Work가 돼야 되죠. At the library.
At the library. 네.
그러면 그녀 엄마의 직업은 librarian. 도서관 사서일 가능성이 있죠.
네.
자,
제일 쉬운 것도 있고 제일 어려운 것도 있어.
one class 공통으로 단어입니다. One class 50 minutes. She blank four class. 뭐야?
Take.
Have나 has 이러면 되는데 공통으로 one class는 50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하루에 5개, 4개의 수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어색해지잖아, have라니까.
네.
뭐 해야 돼요?
Has.
Take.
Take.
이렇게. 그럼 여기 take를 쓰는 이유가 뭐야? 이 take 뜻이 뭐야?
3인칭 단. 어,
이 take라는 것은 두 가지 뜻이 있죠. 여기서는 하나는 수강하다.
수강하다.
두 번째는 시간이나 이런 것들이 소요되다, 걸리다. 그렇죠? 그래서 뭐 one class takes 50 minutes 무슨 뜻이에요? 한 수업은 수업 하나는 50분이 소요됩니다.
50분이
그리고 she takes only four classes. 하루에 4개의 수업만 수강을 합니다. 6번 갈까요? You always read a newspaper. 너는 항상 신문을 읽지? She always reads a newspaper입니다. They go to the park. 그들은 공원 가죠. Jane goes to the park. 2번 나는 보통 하루에 6교시 했다. I 조비디 일랍이라고 하죠.
I.
빈도부사의 위치는 일반 동사 앞이에요. 그러면 여기 have 갑니다. I usually have six classes a day. 그리고 여러분 이것을 참고해 가지고서 여러분 어떻게 된 거야? 이것도 혹시 has가 아닐까 고민할 수 있죠. 근데 문제가 뭐야?
소요되다라는 의미가 되려면 take밖에 안 되니까.
음.
그래서 그걸 억지로라도 껴 맞춰야 돼. 자, 7번 다음 문장에서 어법상 어색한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쳐 쓰시오. 시제는 단순 현재입니다. He gets up. Mina washes. Mike has. 하나도 안 틀렸나요?
네.
헐. 자, 9번, 아, 3번. 그 식당은 오전 11시에 열고 오후 10시에 닫습니다. The restaurant 3인칭 단수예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연다. Open 다음에 s 붙이고요. 그 다음에 닫다 close 다음에 s 붙입니다. The restaurant opens at 11 a.m. and closes at 10 p.m. 4번 가볼까요? 알맞지 않은 거죠?
네.
Gets up이니까 3인칭 단수 주어가 나온 거예요. 네.
음.
케빈 사람 이름 한 명. 오케이? She 3인 단수. My mom 3단. My brother 3단.
다.
여러분, my mom이 되면 my brother 안 될 리가 없죠.
그렇죠.
어차피 똑같이 3인칭 단수니까 I는 안 돼요. 1인칭 단수라서 s 빼야 됩니다.
음.
자, 8번 does로 물어봤으니까 일반 동사고 단순 현재. Does your father work for a computer company? 너의 아빠는 컴퓨터의 회사에서 일하시니? No, he doesn't. 아니, 그는 그러지 않아. He works for a bank.
더블
그는 은행을 위해 일한다. 즉 은행에서 일하신다. 뭘 적었죠?
맞아.
나의 엄마는 나에게 샌드위치를 만들어 주신다. 오. 오늘 통문장 비슷하네. My mom 사형동사.
My mom.
사형동사 세 종류 시작. It, 전, up, 만사구, 문요.
It 전 엄만 사구 논
엄만사구니까 이겁니다. Make sandwich for me. 세라, 왜 for를 써야만 한다고 알고 있지?
만들어
그렇죠. 엄만사구는 전치사 for. 전치사 총 세 가지를 써요.
네.
To,
two
To,
for, of.
o
해봐. To, for, of.
two for all
to for a 입장
It 전, to.
이전 two
엄만사구,
엄마
만사구
for,
for
four
문요,
문요
문요.
of입니다.
어허허.
자, 그 다음 5번. I like big city.
라이
나는 대도시 좋아해요. 그녀는
플레이.
여기다 eat 하면 돼요, 안 돼요? 1번 I eat big city. 나는 큰 도시만 먹어. She eats the piano.
와우.
그녀는 피아노를 잡수셔.
와.
와.
포크로 건반 하나하나 찝어와.
안 되지. 그러면 여기 like라면 괜찮죠?
네.
네.
다음에 10번 I study 12 subject. 나는 12개의 과목을 공부한다. 마이크를 주어로 바꿔볼까? 3인칭 단수 I에서 뭐로 바뀌어요?
I
마이크 바뀌니까 Mike studies 12 subject. 그쵸? Y를 I로 바꿔야 합니다. 딩동댕?
No.
자, 그 다음에 11번 볼까요? Anne goes to Jones Middle School. And her first class begin. <laughs> 왜 이랬을까?
Her.
Begin이죠.
네.
After two classes, she has lunch. Her favorite subject is science, and she's a member of the girls' baseball club. After school, she plays baseball with her club members. She enjoys her school life. Good. And let's go to 15. I am Sora. I go to middle school in Seoul. I have a lot of friends. I like to play. 이제는 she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She is Sora.
She.
다 적어볼게요. She goes to middle school. 선생님 좀 귀찮은데요? 공부는 원래 귀찮은 거야.
편한 공부는 없죠.
세상에 그런 건 없죠. She has a lot of friends. 좋겠다. 선생님 왕따인데. 찐따.
오.
She likes to play 나쁜 민턴. Badminton
와.
with friends.
오.
She, I'm sorry, after school. 어디서 밑장을 빼고 그래요, 쌤? She wants to be a badminton player. Wow. 우리나라에 제일 잘하는 그 여자친구, 여자 선수 뭐죠?
이름 뭐였더라?
금메달리스트?
누구요?
우리 배드민턴 금메달리스트.
맞아요, 저
누구더라?
서영?
서영?
김서영? 전서영? 박서영? 이서영?
박수 아닌가?
박소영? 그게 나네. 자, 여러분 뭐가 바뀌었어요? Goes, has,
Goes.
Yeah, likes one.
likes, wants. 그쵸? 요렇게 바뀌었죠? 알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And goes죠. 맞죠? And she has죠.
네.
Each class만 각 수업이라고 했죠. each 뜻이 뭐라고요? 각이에요. 각각. 그러면 수가 어떻게 해요? 단수예요. 그렇죠? Is 맞아요. All her classes죠. 복수죠? Are 맞아요. She 이런 단어는 세상에 없는 단어. 이렇게.